저희가 찾아가는 공간들이 문제가 있다라기보다 영화 보고 나서 영화 비평 이렇게 저마다 다른 빛깔로 영화를 보잖아요. 근데 박물관이나 기념관도 다른 빛깔로 보고, 그리고 이왕이면 같이 좀 생각을 재밌게 나누고 공유할 수 있는 마중물이면 좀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
근데 보통 이제 박물관에 있는 분들은 전시 준비하거나 박물관 이제 꾸미거나 그럴 때, 근데 그쪽 분야의 전문가이긴 하고 전시 전문가이긴 한데, 그 실제로 전시에서 이제 관람자들이 어떻게 보는지, 또 어떤 점에 관심이 많은지, 이런 부분은 잘 모르는 경우가 이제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러한 작업들이 그러한 부분들을 보충을 해주기도 하고 제안을 해주기도 하고, 또 관람자 입장에서 어떻게 봐야 하는지 또 그걸 만들어 나가기도 하고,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이런 공간에 가면 더 고민을 하게 되죠. 과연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, 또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더 깊게 고민하게 만들고 생각하게 만들고 중요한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시민단체에서 활동을 하면서 가지고 있었던 어떤 인권이나 민주주의, 평화의 관점들을 이 저희가 찾아다니는 기념관이나 박물관 이런 데서 어, 투영해보면 좀 더 다르게 보이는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, 그런 이야기들을 좀 나눌 수 있지 않을까. 그러면 어, 전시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건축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학교에서 아이들하고 만나시는 선생님들이 그, 그런 이야기들을 할 때 평화나 인권이나 뭐 민주주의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같이 좀 더 나눠볼 수 있지 않을까, 뭐 이런 차원에서 참여를 했고, 사실은 뭐 그냥 재밌으니까 하는 것 같아요. 재밌으니까.
건축을 하는 사람으로서 사회적인 책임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하고, 그리고 저는 교육 공간을 주로 다루고 있지만 아이들한테 어떻게 교육 공간뿐만 아니고 아이들이 살아가는 공간을 얘기를 많이 하는데, 살아왔던 사람들을 위한 공간은 어떤 것이고 제 스펙트럼을 넓혀가면서 배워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.
특히나 건축적 입장에서 말씀해 주시고 선생님들이 어떻게 아이들과 다가서야 되는지, 어떤 접촉점을 줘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말씀해 주시고, 또 전시를 어떻게 바꾸면 좋을지, 어떻게 보면 좋을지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고, 그 공간에 있었던 사람들의 실제적인 삶의 이야기들을 네 분이 정말 다르게 폭넓게 얘기해 주시는 걸 들으니까 제가 알지 못하던 것들을 알아간다는 것들은 제 삶을 또 풍요롭게 해준다는 생각이 들었으며, 그런 경험들을 저만 듣긴 아깝다. 그 현장에 오신 분들만 듣기엔 아깝다. 그래서 기록해서 많은 분들과 나누면 좋겠다.